어디까지 갈지는 나도 몰라.
박수! 예, 예. 네, 영빈 씨 인사 한번.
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센세이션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입니다.
오케이, 와우.
자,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여기
어디예요? 바로 라이브로 함께하는 랜선 막방 파티 막방 아이돌! 자, 막방 아이돌이 저희가 왜 왔을까요?
왜 왔죠?
막방이기 때문에.
그렇죠. 저희가 이번 주가 막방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 여러분, 찬희 씨 파티 좋아하세요?
아, 파티 좋아하죠.
제일 최근에 파티 언제 하셨어요?
뭐, 기억이 안 나요.
저 같은 경우는 12일날 생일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 파티 좀 했습니다.
누구랑요? 우리랑 안 했잖아요.
네?
우리랑 안 했잖아요.
네, 자, 그래서 여기.
와, 이거 새로 알게 된 사실인데 이거 못하겠어요, 지금.
자, 여러분, 자, 진정하시고 여기 오늘 쫑파티를 저희를 위해서 준비를 해주셨어요.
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전 세계에 계신 판타지 분들이랑 판타지 분들 한국에 계신 분들이랑 먹고 즐기고 노는 날입니다. 박수!
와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와우.
저희가 왜냐면은 또 내일 방송이 있기 때문에 근데 과음은 하시면 안 되고요.
네. 아, 네.
와우.
오늘 적당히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와우.
저희가 그리고 또 이제 막방 말고도 축하할 일이 있는데 저희가 콘서트를 하잖아요.
와우.
예.
티켓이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와, Let's get it.
그래가지고
정말 불티네요, 불티.
뭐라고요?
불티예요.
불티를 이행시 가능해요?
아, 가능합니다.
불,
불타오른 러브 스토리.
티.
티셔츠 이쁘죠?
아, 저 다원 씨.
네?
저희가 또 콘서트를 하잖아요.
아, 미안해.
멀었네요.
아, 오늘 머리가 굉장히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다원 씨 제스처가 굉장히 멋졌는데 이 콘서트 스포일러고 살짝 어떻게 어떻게 안 될까요?
콘서트요? 이번 콘서트 인성이 형의 복근 공개!
네네. 아, 나는 동의를 안 했는데.
아, 근데 요즘 음악방송 대기실에서 계속 운동하잖아요.
아니, 왜냐면은 저희가 또 콘서트 때 또 이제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 같이 운동 많이 하잖아요. 휘영 씨도 오늘 아침에 또 운동.
아, 저는 안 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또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이 이게 유튜브 All the K-pop 채널과 네이버 브이라이브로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와우.
또 저희가 또 방송 중에 댓글을 추첨을 해서 선물을 드릴 거예요.
야.
그러니까 All the K-pop, All the K-pop 채널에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제 판타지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 댓글 같은 거 또 자연스럽게 읽어볼까요?
네.
저희가 또.
일단
댓글 어때요?
읽을 수 있나요? 네네.
오늘 이슬 라이브 드디어 하는 거냐고, 자기 보고.
아,
아, 여기 소주 없어요.
그렇죠?
이슬은 아닌데.
아니, 제가 오자마자 확인했는데, 이건 무알콜이에요.
도수가 얼마 정도죠? 아, 무알콜인가요?
이건 무알콜이고, 네, 무알콜이라서 살짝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네, 댓글 또 있으면은 자유롭게 읽어주세요.
아, 인성아 뒷머리 자르는 거 시급해 보여.
네. 아, 뭐 저는 소통하는 아이돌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저,
김인성 잘생겼다. 사랑해 SF.
김인성 뚱뚱해.
자, 제가 오늘 MC 권한으로 벌칙이 있어요.
있는 거 맞아요?
어디 갔죠?
<laughs> 안 돼요. 무서워요.
아무튼 오늘 또 팬분들께서 저희가 지난번에
안 돼.
안 됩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또 제가 노래방에서 브이라이브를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 그 vibe를 계속 보고 싶어 하시는 팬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네네.
그래서 그때 그 약간 회식 느낌을 살리고자 오늘 쫑파리!
Wow.
Wow.
예.
여러분, 로운이도 왔어요.
Let's get it!
로운이는 지금 제가 연락을 했었는데 저기 춘천에서 닭갈비 먹고 있다고.
네네. 촬영하고 있군요.
네, 드라마 촬영 갔다가 그래 닭갈비 먹으라 했거든요.
네.
근데 오늘 함께 해줬어요.
네네.
또 이렇게 와서.
네, 그러면은 로운 씨 함께 못했으니까 태양 씨가 간단하게 뭐 로운 씨에게 한마디
네.
네, 들어가세요.
부탁드릴게요.
로운 형, 항상 이 큰 키를 가지고 열심히 일하느라 수고가 많지. 항상 형의 멋진 모습 잘 보고 있고, 앞으로도 응원할게. SF9은 9이다.
야. 저희가 그러면 이제 파티를 빨리 하고 싶죠, 여러분?
네.
다원 씨 파티 빨리 하고 싶죠?
저 진짜 미치겠어요.
저 준비됐어요.
<laughs> 얼마큼 미치겠어요, 지금?
마녀!
자, 그럼 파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SF9의 첫 번째 앨범 막방을 기념한 랜선 막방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예. Go, go.
일단 저희가 순서가 있어요. 이게 파티가 또, 예를 들어서 워밍업, 그 다음에 제대로 놀기, 미친 듯이 놀기, 이렇게 파티가 있잖아요.
Wow. 예. 예.
아, 예.
예. 오늘은 첫 번째 케이크 커팅식.
어우.
저희 케이크가 있어요.
그래도 리더 영빈이 형이 한번.
네.
네.
근데 칼은 없다고 하네요. 손으로 커팅을 해야 돼요.
손으로 해서요?
영빈 씨, 손으로 가능하요.
이렇게? 손으로. 케이크 어딨죠?
그럼 저희가 케이크가 저기 있네요.
일로 오세요.
오케이.
네, 케이크 커팅식부터 저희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손잡고 할까요?
네, 목 잡고 해도 돼요?
목만 잡죠.
아니요, 다 같이 손잡고.
안 됩니다.
다 같이, 다 제 손
자,
자,
잡으세요.
불 안 붙여요,
다 같이 케이크
손잡자.
불 안 붙여.
커팅.
불?
자, 손잡자.
아, 불은 안 붙일게요.
자,
자, 손잡자.
자,
막방 기념 케이크 커팅식.
자, 커팅한다.
여러분, 손은 바른 곳에. <laughs> 하나, 둘, 셋.
둘, 셋.
와!
<laughs>
커팅.
케이크! 아, 그리고 오늘은 자유로운 방송이기 때문에 케이크 뭐 드셔도 됩니다.
아, 진짜요?
오케이.
예.
진짜 그 정도로 자유로워요?
오늘 파티입니다.
저 인성씨 먹어도 돼요, 인성씨?
아, 무슨 그런 말을 방송에서 하면 어떡해요.
아, 정말.
자, 여러분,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7월에 생일이 3명 있어요.
와, 맞아요.
7월 4일생 주호씨, 7월 12일생 저, 7월
조호.
24일 다원이.
24일생 다원씨. 잠깐, 잠깐 앞으로 좀 자리를, 네.
다원 씨도 7월.
잠깐. 저희가 또 7월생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7월에 이제 생일을 같이 맞이한 소감, 주호 씨 간단하게 뭐.
일단 뭐, 저희 함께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또 활동 중에, 생일을 맞이하게 돼서 판타지분들도 저희 엄청 잘 챙겨주시고 또 같이 축하해줄 수 있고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거든요.
네네. 네. 네.
그래서 파티합시다!
우! 다원 씨는 이제 생일이 얼마 안 남았는데, 뭐 갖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멤버들 저기 있는 분들에게 뭐 간단하게 뭐.
아니, 근데 이 친구들 들을 생각이 없어요.
아, 말씀하세요.
여러분, 파티라고 해서 너무 그렇게 제정신 나간 사람처럼 하면 안 돼요. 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소원이 있어요.
네네.
뭐요?
제가 사실 저희가 이번 제 생일날에는 안타깝게도 저희가 스케줄 중이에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스케줄 중에 멤버들과 다 같이 멤버들 사비로
응.
예.
응.
다 같이 맥주 한잔 했으면 좋겠네요.
야.
와우.
전 안 내고요.
아니, 잠깐만. 형 생일인데 형이 사.
근데 원래 자기 생일에 자기가 내야 돼요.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아, 우리, 창희 씨, 뭐예요, 그게?
아, 여러분, 생일을 맞이해서 선물을 준비해
뭐야? 진짜로?
와,
주셨어요.
와.
진짜로?
저 사실,
와!
뭐야?
저 밝힐 거 있어요.
일단,
자, 하나씩.
서프라이즈!
아, 일단 이게 인성 씨.
저 사실 7월 1일 생일이거든요.
<laughs> 자, 영민 씨.
네.
자, 정줄 잡고 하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이게 인성 씨 거.
네. 다 제 거예요?
네, 이거 주호 씨 거 어디 있어요?
아!
아, 세 개씩이구나. 아, 세 개씩이구나.
인당 3개씩인가요?
선물이.
어떻게 나눠서 그냥 가지면 되나요?
오!
진짜요?
오, 뭐가 제일 무겁?
역시.
아, 이게 몸무게 순이래요, 몸무게 순.
제일 밑에 게. 아.
그럼 이게 제 거.
<laughs> 몸무게.
이게 제 거.
부럽다. 나도 7월에 태어날 거야.
저희 개봉해도 되나요, 이게 선물을? 네. 아, 선물이 바뀌었대요.
아.
네.
뭔가 웃긴 것 같은데.
전 가벼워요.
아, 근데 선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둘이 바뀐
박수!
아, 둘이 바뀐 거예요?
네.
그러면은, 창희 씨, 제가 선물을 오픈할 동안 잠시 큐 카드를 드릴게요.
예. 아, 네네네.
잠시 막간 진행 부탁드릴게요.
아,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부럽다.
자, 그러면 생일 순서대로 열까요, 그러면?
그러면 주호 씨부터?
네, 그럼 저부터 오픈할게요.
주호 씨부터. 네네.
내 상자가 되게 이쁜 걸로 봐서 기대할 만한 것 같아.
자, 저부터 보겠습니다.
주호 씨부터.
오!
뭐예요?
오!
아, 그거 아니, 고양이 거 아니야.
이거 고양이 밥 아닌가요? 고양이 밥?
와!
아,
와우.
후루!
제가 안 그래도 지금 츄르가 다
와.
아, 그 유명한
아.
떨어져서 제가
후드!
와.
<laughs> 이게
지금 한번 먹어봐요.
후루!
되게 건강한 걸로 또 챙겨주셨어요.
아, 저 머리 했는데.
보시면
아, 잠시만요.
그냥 저 뭐 혼자라도 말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네.
자, 일단 오로라 연어, 조선, 오케이, 조선 토종닭,
케이크 코팅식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참도, 네, 그러니까 주호 씨
뉴질랜드 참돔이요. 우리나라 거.
브랜드명, 네.
고양이를 위해서 선물을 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와, 이거 진짜 센스다.
이거 지금 먹어보라고 한번 해주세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센스예요.
아니, 지금 한번 먹어봐요.
자, 다운 씨 뭐라고요? 지금요?
아니, 왜냐면 우리 고양이가 제대로 먹을 수 있는 건지 기미상궁처럼 먹어봐요.
네.
근데 그러다가 다운씨 이상으로 어떡하려고 그래요?
<laughs> 지금 무슨 소리야.
좀 먹어요. 저 여러분들, 아, 인성 씨도.
자, 다운 씨 선물.
인성씨.
자, 저 해보겠습니다.
인성 씨 근데 주황색 보니까 뭐야?
이거 너무 크게 웃었나?
이건 뭐야?
와.
Get you with the drip, drip, drip.
두릅!
들어?
두릅!
아,
두릅을!
진짜 들어?
리얼 두릅이야.
이거 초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 그랬는데, 데쳐갖고.
아니, 이걸 태어나서 처음, 이 정도 크기로 처음 봐요.
진짜.
처음 보여요.
국내 최초 두루치기가 두릅을 받는 상황이 생겼어요.
심지어 밀봉했는데 두릅 냄새가 나요.
아, 제가 이거 약속하겠습니다. 이거 V앱이나 방송에서 이거 소품으로 꼭 활용하겠습니다.
다 드세요, 다.
다요.
네.
한 번에.
저 배에서 두릅 자라요.
저 열어볼까요?
네.
네.
드릅드릅.
저는 베스트 위시라고 적혀 있어요. 제가 제일 좋은 선물인가 봐요.
베스트 위시. 네. 보죠, 한번.
뭐야?
뭐야?
게임기야?
오? 어? 이거 그거다! 스마트폰 꽂아서 게임할 수 있는 거 맞죠?
우와.
와!
와, 와, 이거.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와.
와, 다운이 좋겠다.
에? 쿨러? 쿨러? 이게 뭐예요?
와!
어디에 쓰는 거예요?
와.
아, 와.
핸드폰 쿨러!
와.
근데, 여러분.
우와!
아니, 진짜 저희에 대해서 정말 잘 알아봐
네.
좋다, 좋다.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감동 아닌가요?
이런 거 어디서 사셨어요?
와, 아, 다원 씨 평소에
네, 저 게임도 많이 해요.
다원 씨 게임 많이 하는데 이거, 와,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잡고 할 수 있어요, 잡고도.
와우. 야.
아, 잠깐만, 재윤 씨.
와, 감사합니다.
예?
재윤 씨가 이제 곧바로 7월 다음 8월 생일이잖아요. 로운 씨랑 같이.
예. 네.
재윤 씨도 뭐, 어떻게 뭐, 살짝 어필해봐요, 얻고 싶은 거.
여기에서요?
<laughs> 저희가 또 올지도 모르니까.
8월 달에요?
<laughs>
뭐, 아니요, 엽기라도 사줄까요?
그러면 지금 활동 시작해야 돼요.
아, 저, 뭐,
<laughs> 막방 올라면.
엽기라도 사줄게요.
만약에 뭐 된다면, 저 바벨 하나만 주시면.
네네.
<laughs> 아, 그 종합 세트로.
몇 킬로짜리로? 한
아, 좀 비쌀려나?
비싸지.
그러면 저 5kg 하나만 주십시오.
30만 원 상당의. 아, 네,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와, 20개야.
진짜?
응. 나 처음 봤어.
제가 그러면 살짝 정리를 하고 뭐 영빈 씨 댓글 있으면은 뭐 판타지 분들 댓글 좀
네.
와, 진짜 대박이다.
부탁드릴게요. 네네.
와, 진짜 짱이다.
근데
정리를 하고요.
진짜 짱이에요.
댓글이
네네.
다운 오빠 우리는 같은 이름을 가지고 약간 같은 이름을 가졌다는 것 같아요.
네. 댓글 한 5개 정도 읽어볼까요, 그러면?
<laughs> 다섯
네.
인성씨 제가 댓글 읽고 싶은데
네. 너무, 너무 빠른가요?
아, 유튜브 댓글이구나.
네, 이거 좀 잠시만요.
네.
V앱 댓글 한번.
아, 읽기가 좀 힘들군요. 아무튼, 네네.
제가 하나 읽어볼게요, 그러면.
네.
인성씨, 두릅 먹방 빨리 해줘.
아, 두릅 먹방 초고추장 구해서 최대한 빨리 하도록.
네. 그리고 네.
김인성 진짜 맞는 선물 받았다.
정말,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저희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찾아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요.
그리고 재윤 오빠한테 제발 부탁할 게 하나 있대요.
뭔가요?
네? 팬분이 그만 좀 잘생겨지래요.
아, 와.
아, 그래.
재윤 씨한테요?
와.
<laughs>
그리고 수고 많았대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이번 주까지 이제 끝까지 RPM 활동하니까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하트도 지금 100만이 넘었다고 해요.
와.
감사합니다. 제가 그러면은 판타지 여러분들이 저희의 사진을 찍는 걸 좋아하시니까 포토 타임 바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어떻게 하면 되나요? 포토 타임. 저걸로 찍으면 되나요?
이걸로요?
아, 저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폴라로이드 아니에요?
네, 폴라로이드예요.
그래요? 그렇구나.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찍으면 되거든요.
단체로 찍나요?
단체로 두 장 뭐 자유롭게 찍어도 되고.
아, 자유롭게?
네네.
제가 먼저 찍어드릴게요. 여러분.
아니요.
아, 이거 셀카로 찍어야 돼.
자유롭게
저 하늘은
자, 쓰세요.
아무리.
아, 차라리 같이 찍자.
자, 여러분, 쓰세요, 쓰세요, 쓰세요.
자, 쓰세요.
찍어야지.
같이 찍자.
아, 하나 찍어줄게. 아, 사진 진짜 잘 찍어.
아!
그거 타이머 없어?
없어. 자, 하나, 둘, 셋.
찬이 그럼 너 단독으로 찍어.
자,
찬이 토요일 여기서 또 직장이잖아요. 토요일 직장.
아, 참고로 여기가 음악 중심 그 대기실입니다.
아유.
옆에가.
촌노 직장.
감사합니다.
이거, 그게 어딨어? 어딜 봐야 되지?
그거 윙크하면 찍혀.
여기 있다.
알아서.
찍을게.
필름 한 8개 정도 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오늘 MC 인성이 고생하니까 인성이
네.
뒤에 걸려요, 멤버들. 하나, 둘, 셋.
요즘 누가 잔에 따라 먹으니까 병수를 들고.
아, 두릅 들고 찍어야 되는데, 아.
그렇지 않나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들고.
인성 오빠,
몇 장 남았어요?
네.
오늘 하늘에서 내려오느라 수고 많았다.
몰라?
와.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거 부끄럽다, 근데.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자유롭게 뭐,
자유롭게.
이거 따도 돼요?
아, 따도 돼요. 근데, 건배 타임이 따로 있어요.
김영빈 잘생겼다.
그쵸, 그래, 따라 놓으려고, 나는.
자, 여러분, 네.
예두다, 배고프지? 오늘 엄청 예뻐요.
판타지 여러분들, 식사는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시간에.
재원 오빠 미리 축하해요.
재원이요?
재윤 플러스 다원 아닌가요?
우리 팬분들이 원하는 포즈가 있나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야, 이거
여기 한번 봐주세요.
또?
무서워.
우리 판타지.
오늘도 찬이는 빛나는구나.
여러분, 여기 지미 집도 인사해주세요. Jimmy's house.
Wow.
Jimmy's house.
네, 미스터 지미!
Let's get it, Jimmy.
What's up, Jimmy? 지미가 멀리서 왔어요.
지미.
어디서 왔어요?
네. 미국에서 왔어요, 지미가.
힘들겠다.
여러분 여기 앉아봐요, 빨리.
지미 힘들겠어.
얘기해줄게요.
네네. 아, 저희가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제일 중요한 거 하나 안 했어요.
뭐요?
바로 저희가 건배를 아직 안 했습니다.
아, 저 할 말이 있는데,
와우.
네네네.
저희 SF9이 어떤 콘서트를 하거나 공연이 끝나면 회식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럴 때마다 건배사 하는 우리 인성씨. 오늘 뭐 건배사 준비하셨나요?
아.